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 일은 그만하고 쉬고 싶은데 생활비는 계속 나가고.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. 노후에도 앉아서 생활비 버는 방법, 바로 배당주 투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일부 배당주의 기초 이해. 배당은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 중 일부를 주주에게 나눠주는 것. 은행 이자는 삼 퍼센트 이하. 배당주는 연 사에서 육 퍼센트도 가능. 보유만 해도 현금 흐름이 생긴다. 위험 낮은 대형주 중심. 이 부 배당주의 장점과 단점. 장점: 꾸준한 현금 유입. 주가 상승 배당 이중 수익. 경제 위기에도 일부 종목은 안정. 단점. 주가 변동성 있음. 배당락일 이후 단기 하락. 기업 사정에 따라 배당 중단 가능성. 그러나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을 고르면 노후 생활비를 앉아서 벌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. 삼 부 이천이십오 년 고배당주 십 선. 케이티앤지 수익률 육 점 삼 퍼센트. 전통 담배 기반, 꾸준한 현금 흐름. 동남아시아 시장 확장 기대. 포스코홀딩스 수익률 오 점 팔 퍼센트. 철강업 대표주, 친환경 소재 전환 중심. 기업은행 수익률 오 점 육 퍼센트. 안정금융지주사, 디지털 전환 수혜 예상. 하나금융지주 수익률 육 점 일 퍼센트. 에스케이텔레콤 수익률 오 점 오 퍼센트. 파이브지에서 에이아이 전환, 서비스 다변화. 한국철섬유 수익률 팔 점 이 퍼센트. 높은 유가에 따른 고배당 상향 지속. 메리츠 금융지주 수익률 칠 점 일 퍼센트. 보험증권 부문 성과 상승. 대신증권 수익률 육 점 팔 퍼센트. 자산관리 플랫폼 성장 기반. 동서식품 수익률 오 점 구 퍼센트. 커피 시장의 지속성장. 한국전력기술 수익률 육 점 사 퍼센트. 에너지 정책 및 신재생 전환 투자 기대. 결론, 배당주를 고를 때는 안정성이 최우선이며 배당 수익은 해마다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투자 수익도 고려하여 재무 건전성과 경기 흐름을 잘 안 타는 내수주나 미래 성장성이 있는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. 노후에는 앉아서 돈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